현실 같은 가상공간과 증강현실로 연결된 메타버스 플랫폼과 함께라면 하나, 공간맵 제작자는 엑스알 공간지도 제작 도구를 활용하여 쉽고 빠르게 삼 차원 엑스알 공간지도를 제작할 수 있고, 둘, 콘텐츠 제작자는 제작된 엑스알 공간지도와 메타버스 서비스 에이피아이를 이용하여 자체 서비스를 개발하고, 셋, 사용자들은 엑스알 telepresence, 에이알 브이알 내비게이션, 엑스알 전시 등의 다양한 서비스를 엑스알 메타버스 플랫폼을 통하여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총 육 단계 메타버스 플랫폼의 기술과 원리를 알아볼까요? 하나, 공간맵 제작을 위해 삼백육십 브이알 카메라 또는 모바일 카메라로 현실 세계 촬영. 둘, 촬영 데이터 기반으로 공간지도 제작 도구를 활용해 공간맵 제작. 셋, 제작된 공간지도를 기반으로 콘텐츠 제작. 넷, 파이브지 엠이씨 서버 기반의 네트워크 활용. 다섯, 엑스알 서비스를 제공하고 마지막으로 에이알, 브이알 사용자들은 메타버스 기반의 다양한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 서비스의 활용 프로세스에 대해 알아볼까요? 하나, 사용자의 휴대폰, 태블릿, 글래스 등의 디스플레이를 통해 현실 세계에서 서비스를 활성화한 후, 둘, 카메라를 통해 입수되는 이미지를 기반으로 메타버스 플랫폼 내에 구축되어 있는 엑스알 공간 지도에서 특징점을 매칭하고, 셋, 위치와 각도를 인식한 후, 넷, 해당 위치에서의 건물들에 대한 메쉬 인식이 이루어지고, 다섯, 메쉬 기반으로 배치되어 있는 에이알 컨텐츠를 확인 후 각 사용자들의 위치 정보 공유를 통해 브이알 사용자와 하나의 공간을 기반으로 한 서비스 활용이 가능해집니다. 현실과 가상 공간을 잇는 엑스알 telepresence를 소개합니다. 엑스알 telepresence에서는 브이알 접속자와 에이알 접속자가 현실과 가상을 넘어 실제감 있게 만날 수 있는데요. 브이알 접속자는 가상 공간에서, 에이알 접속자는 현실 공간에서 서로 만나 채팅은 물론 영상 공유까지 가능해지죠. 엑스알 메타버스 플랫폼 내 엑스알 telepresence는 이 모든 기능 등을 가능하게 합니다. 엑스알 메타버스로 가상 공간 투어를 하게 되면 첫째, 오큘러스 퀘스트 투를 지원하고, 둘째, 특정 콘텐츠에 대한 팔 케이 초실감 체험 기능을 제공하며, 셋째, 알파뷰 솔루션 연동이 가능해집니다. 사용자가 바라보는 시야각 부분에 리소스를 집중해 가상 공간에서 팔 케이 초실감 고화질 컨텐츠의 브이알 서비스를 제공받게 되는 것이죠. 향후 글래스 프레임을 메탈릭으로 고급스럽게 마감하고 헤리티지의 클래식함을 살린 디자인에 심플하면서도 전문적인 기능을 탑재한 에이알 글래스로 다양한 에이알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특히 실증 사업 공간인 인사동, 익선동, 북촌 한옥마을, 독립기념관의 체험존을 조성해 기기 비치 및 대여 서비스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에이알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에이알 내비게이션, 에이알 도시정보 서비스, 에이알 광고, 에이알 전시, 에이알 투어 and 리뷰, 에이알 미션 게임, 에이알 사회적 약자를 위한 길 안내 서비스까지 실생활에서 도움이 되고 꼭 필요한 다양한 에이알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현실과 가상을 잇는 초실감 메타버스 플랫폼 엑스알 메타버스.